네이버, 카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찐대표입니다. 자, 오늘 네이버가 1조 5천억 이상의 거래대금을 만들어주면서 지금 저항 라인 25만원까지의 상승 이후 윗꼬리를 달면서, 그죠? 장대 양봉을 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장대 양봉은 바로 두나무 업비트가 네이버 계열사로 편입을 하면서 네이버 페이, 네이버 파이낸셜과 포괄적인 주식 교환을 추진을 하는데요. 자, 이 기사 내용을 여러분들이 한 번에 보시기는 어렵기 때문에 제가 좀 요약을 해서 알 수 있게 내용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찐 대표가 기사를 쉽게 해석을 해봤습니다 라고 해서 네이버가 업비트를 자기 계열사로 편입을 해서 앞으로 네이버 페이와 업비트 가상화폐 결제가 합쳐진 금융 쇼핑 통합 플랫폼으로 커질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죠. 그만큼 업비트가 돈도 많이 벌고 국회가 스테이블 코인 제도를 준비 중이기 때문에 네이버 실적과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소식입니다. 그만큼 네이버가 이제 업비트를 품으면서 우리나라의 가장 큰 가상화폐 거래소, 그죠? 업비트를 통해 이제 자회사를 만들면 이제 가족회사가 되고 그 업비트 주주들이 가진 지분을 네이버 파이낸셜 친주와 맞바꾸면서 이제 네이버 밑에 네이버 페이, 그리고 네이버 페이 밑에 업비트로 이어지는 수직 구조가 생기는 겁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면 지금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쇼핑이나 검색, 네이버 페이 간편 결제를 가지고 있는 걸 이 가상자산 업비트 국내 1위 거래소죠. 그죠? 1위 거래소의 코인들의 방식을 합치게 되면은 그만큼 결제 쇼핑 투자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고 돈도 잘 버는 업비트는 수익성이 좋기 때문에 매년 1조 원 이상의 영업이익을 내고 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지금 업비트를 통한 스테이블 코인을 미리 준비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 지금 이 생태계 안에 고객사들을 많이 유치를 해야지만 그 유치를 한 예치금을 가지고 1대1로 코인을 발행할 수 있어요. 그러면 누가 먼저 이 시장을 점유를 해서 이 고객들에게 이 시스템을 친밀감을 높이고 안정화를 시키는지에 따라서 앞으로의 회사의 성장이 바뀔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용을 좀 더 보시면 확실하게 스테이블 코인 제도를 국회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 만큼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면 예치금으로 국채나 예금 투자, 이자 수익도 낼 수 있기 때문에 카드 수수료 절감을 할 수 있다. 그래서 24시간 우리가 다른 나라를 가든 은행을 통하지 않고 직접 이 핸드폰에 있는 코인 지갑을 통해서 이제는 뭐요? 환전이 무료로 되고 알아서 결제가 되고 자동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은행이 필요 없을 정도로 상황이 개선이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만큼 말 그대로 이러한 준비는 두나무와 블록체인, 기와 체인을 통해서 기와 월렛을 만들었고 이걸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이 본격화될 때 이 기술 인프라를 선제적으로 준비를 한 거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내용은 뭐다? 확실하게 이 네이버가 앞으로 추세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올라갈 거냐? 이건 제가 확실하게 얘기를 드릴 건데 바닥에서 보시면 이 하나의 파동 자체가 지금 정확하게 그죠? 25만 3천원짜리 0.382 되돌림 파동 자리 올라올 때까지는 요 밑에 강한 저항 라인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죠? 이 라인. 그래서 밑꼬리를 달면서 저항을 받는다는 건 지금 이 21선, 그죠? 요 21선이 지금 내려오면서 다시 고개를 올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5일선이 다시 데드 크로스 나왔다가 올라가는 형식으로 가야 돼요. 그러려면은 지금까지 바닥을 다지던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어느 정도를 자리를 지켜주고 다시 올라가는 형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 윗꼬리가 달리면서 밀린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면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개인 검은색의 물량 보이죠? 이 물량들이 이제 쭉 바닥으로 꺼지고 기관과 외인들, 빨간색은 외인들이 물량을 받아주고 기관도 물량을 받아주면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24만원 여기, 자, 이 라인이죠, 이 라인 4만원 라인, 요 라인을 일단은 횡보를 하다가 이제 꺾여서 올라오는 21선을 만나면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 위에서 저항을 막고 내려올 때 여러분들이 장대양봉 매집 못하신 분들, 밑에서 매집 못하신 분들은 이런 기회를 이제부터 찾아서 수익을 내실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이 내용을 설명드리고, 자, 네이버는 오전 11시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두나무와 업비트 지분 교환 소식으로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상승 추세 이어갈 것으로 보여진다. 단기적으로는 25만원 저항 라인 터치 후에 4만원 근처 또는 21선 터치 짧은 횡보 후 추가 상승 기대가 된다라고 했어요. 그만큼 거래대금 1조 이상 강한 힘이 동반되는 상황이니 이제부터는 음봉이나 21선 터치 자리부터 매수 기회 계속 만들어 줄 거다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보시면, 자, 여기 21선 보이죠? 요 자리들 이제는 번이라는 기회를 또 줄 거예요. 여기서 저항을 받고 그리고 다시 상승에 대한 타이밍을 만들 거다. 제가 만든 이 세력의 저항선, 보라색 저항선을 터치를 하면은 보통 주가가 좀 내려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려가서 매물대 소화 후에 다시 올라가는 식으로 방향성이 잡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기술적인 분석으로 봤을 때는 확실하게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은 이렇게 나올 건데 이 횡보 자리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고점에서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눌릴 때 최대한 잡으시면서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닥을 다지는 MAO 지표가 이제는 고점을 형성을 했고 이 고점이 끝나는 가운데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봉우리가 또 생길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예요? 본격적으로 오케이 14만원 근처에서 11선 근처에서 이제는 분할로 좀 물량을 모아가시면서 장대양봉 상승을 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같이 이렇게 우리 찐대표 가족방 통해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아이디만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아이디 보이시죠? 아이디 전송해주세요 해서 010-8204-2900으로 텔레그램 아이디 가입해서 문자 주시면 제가 아이디 확인되면 입장을 승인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좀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나는 문자 쓰기 귀찮다 그런 분들은 제가 영상 밑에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문자 전송이 뜹니다. 그래서 나는 문자 쓰기 귀찮다 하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바로 전송만 아이디 설정해서 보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리고 2번 가족방 입장 링크 문자 후에 클릭을 해주시면 제가 입장 대기 신청이 여러분들 신청이 되기 때문에 아이디 확인이 되면 입장 승인을 도와드릴게요. 5초도 안 걸리겠죠? 1번 링크 누르고 아이디 문자 보내기, 문자 보냈으면 2번 가족방 입장 링크 눌러서 입장 대기 신청하기 하면 끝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신청해 주시고, 자, 우리 여러분들 댓글도 같이 좀 잘 써주세요. 카카오, 두빌, 한미반도체 그리고 네이버까지 이제 수익 중이다 라고 여러분들 댓글도 달아주시고, 아니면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부탁합니다 라고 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같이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 중요한 거는, 자, 제가 네이버만 설정을 해드렸는데 사실 카카오도 지금 스테이블 코인 TF팀을 같이 구성을 해서 움직이는 자, 그룹이기 때문에 카카오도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다 있죠. 근데 최근에 카카오 이프를 컨퍼런스를 자 열고 나서 엄청난 비난을 받았어요. 그죠? 비난을 받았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실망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나마 네이버가 멱살을 잡고 카카오랑 카카오페이 등을 지금 끌고 갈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카카오 그룹이 지금 스테이블 코인도 같이 겸용을 하면서 지금 네이버와 함께 공동으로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준비를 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업비트, 네이버, 카카오 이렇게 이 대기업들이 연동이 되면 이 생태계 안에 우리 국민들이 다 들어와서 예치금을 넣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코인을 발행을 할 때 예치금과 1대1이 돼야 돼요. 예치금 없이는 코인 발행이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 수천억에 대한 예치금이 들어오면 이에 따른 코인 발행이 되고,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이자가 내가 계속해서 하루하루 단위로 발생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네이버와 카카오가 연동이 되는 순간 이 기업들은 엄청난 큰 규모의 하나의 그룹이 된다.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을 다 점령할 수 있을 정도의 파워가 되는 순간 엄청난 기업 가치가 또 한 번 탄생이 될 수 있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플랫폼 양대 산맥 네카오기 때문에 하반기에 AI도 빼놓지 않고 개발을 하고 있는 만큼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이 주가의 흐름은 카카오도 같이 보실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카카오는 오히려 지금 현실적으로 주가가 실망 매물이 내려왔지만 보시면 21선 잘 지켜주면서 다시 올라갈 준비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5일선이 꺾여서 내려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5일선이 다시 올라오는 순간, 그죠? 다시 60일선을 터치하는 순간에 주가는 보통 이런 식으로 내려와서 다시 여기서 힘을 받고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왜냐면 이 자리를 지금 깨지 못했어요. 65,000원짜리를 저항대를. 그럼 뭡니까? 이 저항 라인을 다시 내려갔다가 힘을 모아서 6만원 근처에서 다시 상승이 나와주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 카카오와 네이버 지금 보시면 네이버는 올라가는 추세고 카카오는 다시 지금 빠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바닥자리 이 하락이 나왔을 때 여기를 공략을 꼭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같이 대응을 좀 해드릴 거다. 그래서 카카오 같은 경우는 아직도 고점 대비 올라갈 자리가 더 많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실망 매물들이 6만원 근처 두봉 차트상 눌러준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큰 상승 나올 수 있고요. 네이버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네이버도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고점 대비 너무나 많이 빠진 자리고 많이 올라가는데 조정이 오랫동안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크게 올라갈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이런 자리들을 캐치를 하시면 지금 23만원 자리 중요한 자리까지는 뚫어주고 올라줬기 때문에 눌려봤자 여기서 분명히 큰 승부를 또 낼 거다. 그러면 전 고점 자리 여기를 뚫고 올라갈 때까지는 눌림 매수기가 분명히 나올 거다. 왜? 여러분들 조정 없이는 상승이 안 나와요. 조정 없이는 큰 상승 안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회들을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가족방 들어오셔서 같이 대응하시고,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방에서 영상에서 나오지 않는 종목들도 다 미리 저점 나왔을 때 다 추천도 드리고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로봇, 그죠? 뭐예요? 두산 로보틱스도 상승 맞춰드렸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지금 여기 상승을 이때부터 계속 매수하라고 맞춰드렸죠. 자, 그만큼 가족방에 오시면 제가 영상에서 언급드리지 않는 종목들도 같이 대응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함께 하시면 되겠고, 자, 모든 주식에는 100% 정답이 없듯이 저도 추후 틀리거나 고칠 내용이 있으면 바로바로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저도 무조건 맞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지금 살아있는 생물처럼 변해가는 이 주식 흐름을 상황에 맞게 빠르게 다시 판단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설정을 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기 위한 하나의 가족방인 만큼 여러분들께 들어오라고 신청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010-8204-2900으로 아이디 꼭 만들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 중요한 건 뭐다? 그쵸? 우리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제가 특별히 추천주까지 10월에 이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최소 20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겁니다. 그래서 10월에 추천주라고 해서 지금 9월 말에 마지막 자리를 지금 잡아가고 있는, 아직 우리 가족방에서는 공개되지 않는 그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상승이 나오면 10월 달부터 공개를 할 건데, 나는 이 종목들 좀 미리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 010-8204-2900으로 비공개라고만 문자 주시면 제가 특별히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네카오 주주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먼저 이 종목들 공개를 할게요. 그래서 미리 받아보시고 남들보다 먼저 조금이라도 빨리 저점일 때 매수하셔서 10월달 큰 상승에 대한 타이밍을 먼저 자리 잡고 수익을 한번 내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모아가신다는 생각으로 10월 이후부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미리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잊지 마시고 네이버는 뭐다? 지금 현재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추세는 올라가겠지만 요 21선 따라서 분명히 힘을 또 모아놨다가 급하게 쏠 거다. 그래서 지금은 이 세력의 저항 라인이 있는 자리에서는 장대 양봉 쫓아가지 마시고 눌릴 때마다 천천히 천천히 모아가시면서 이제 조만간 나올 수 있는 큰 상승을 준비를 해보세요. 결국 시간이 정답입니다. 여러분들 엉덩이 붙이고 이 가치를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그에 따른 보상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힘든 시간이 되겠지만 이겨내시면서 저랑 함께 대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찐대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